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사십칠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사십육 회 챔피언 챌린지 시작합니다. 방어전을 치를 챔피언 슈퍼 알랭 길티 바하무트 오버 존대시 플러스 존 제로. 거기 맞서는 챔피언 슈설렌 티비 길티 파브닐 이그니션 대시 제로. 자, 길티 대 길티예요. 결국 챔피언 챌린지 육 포인트 매치로 진행됩니다. 자, 존대시 플러스 존은 살짝 불리한 감이 있기 때문에 full custom launcher 들고 왔어요, 챔피언은. 자, 어느 정도 이제 레벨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런처에 좀 갭을 뒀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우, 제대로 찍어 누르기. 아, 자, 역시 예상대로 존대시 플러스 존 동해전 싸움은 스태미너로 완전히 불리한 형국이 될 것 같고요. 아, 와, 역시 그래도 길티는 길티. 스태미너 싸움만 하는 게 아니죠. 자, 난동 부리는 길티 클린 히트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간 게 없습니다. 자, 애석하게도 재빨리 중앙을 차지하고 버티고 있는 이그니션 대시. 이 상태로 중앙전으로 가면 아무래도 이그니션 대시를 쓰고 있는 파브닐 쪽이 어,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태미너전은 역시나 파브닐. 자, 극한까지 풀 파워로 가볼까요? 아무튼 자, 난동 부립니다. 아, 제대로, 아, 동해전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히트가 들어갔는데 버텨냈어요. 그걸 또 이그니션 대시. 아, 자, 이게 스탠다드만이 볼 수 있는 길티의 묘미죠. 아, 자, 또 중앙전으로 들어갑니다. 이대로 스태미너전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그니션 대시가 역시나 아, 이그니션 대시의 파브닐 굉장히 우세한 싸움을 이끌어 나가고 있고요. 아, 여기서 바하무트 오버 뺏어냈습니다. 자, 승부가 어, 간만에 이제 어느 한쪽이 유리하게만 돌아가지 않고 있어요. 자, 자, 초반에 연타전이 있었고 이 중앙 싸움을 위한 연타전. 그러나 중앙에 서게 된 이그니션 잡기 힘들죠. 아, 역시 스핀. 아, 역시 이제 스탠다드, 스탠다드에서 길티한테 이제 스태미너전만이 아니라는 그 무서운 점은 어, 여, 여실히 보여지네요. 진짜 스태미너. 와! 아, 바하무트 강한 반동! 여기서 또 오버 피니시로 점수를 만회합니다. 자, 아, 아, 이번에는 조금 궤도가 잘 안 맞았어요. 자, 이거 풀 파워에 대한 대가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자, 이제 겨우 한 점이면은 챔피언이 바뀌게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지. 아, 여기서 <laughs> 바하무트 동점으로 따라잡습니다. 아야, 씨. 자, 오 대 오 동점 상황. 이제 선슛을 사분의 일 쪽으로 많이 양보해줬어요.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어, 이게, 아, 이게 어퍼 한 방 제대로 들어갔는데 벽에 맞으면서 버텼습니다. 이그니션 중앙으로 안전하게 들어왔고요. 이대로 마무리가 될 것인가? 아, 마무리가 됩니다. 자, 슈설렌 티비님은 토너먼트 초창기 멤버죠. 여태까지 한 번도 챔피언 자리에 올라본 적이 없는데, 자, 챔피언 챌린지 슈설렌 티비님이 새로운 챔피언에 등극하였습니다. 자, 이상으로 사십칠 회째 토너먼트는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사십팔 회째 토너먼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